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이게 한국 거였어? 중국판 넷플릭스에서 한 K드라마의 흥행 소식을 전해드리고 이 K드라마를 시청한 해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가끔 중국에 관한 소식을 전하면 정말 과하게 반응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한국 콘텐츠를 우리가 중국의 구걸에서 판매하는 것도 아니고 그들이 보고 싶어 판권을 사가서 방영하는 것을 발끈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요즘 너무도 중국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난번 우리 영화 최동훈 감독의 외계 플러스 인을 소개했는데 갑자기 배우들이 입은 의상을 중국풍이라느냐 하며 딴지를 거는 댓글이 달립니다. SF 영화의 의상이 조금 중국 복식과 비슷하다고 해서 그것이 중국물이 묻었냐는 등 확인도 안 되는 말을 마구 쏟아냅니다. 저도 중국의 동북공정이나 문화공정을 비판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지만 우리 사회가 이념에 따라 점점 너무 극우적으로 변하지 않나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 또한 중국과 관련된 영상이라 또 비슷한 비판이 나올까 먼저 이야기를 하고 시작합니다. 한국 콘텐츠가 중국 3대 동영상 플랫폼을 모두 뚫었다. 한국 콘텐츠에 유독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며 문을 걸어 잠궜던 중국이 연이어 빗장을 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2017년 9월 국내에서 방영됐던 당신이 잠든 사이에가 그 주인공입니다. 중국의 온라인 동영상 스트리밍 플랫폼 텐센트 비디오는 지난달 22일부터 당신이 잠든 사이에를 독점 방영하고 있습니다. 방영 시작 10여일이 지난 4일 기준 당신이 잠든 사이의 누적 조회수는 5,780만 회를 기록 중입니다. 주간 많이 본 드라마 순위에도 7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10인의 드라마 중 유일한 한국 콘텐츠입니다. 당신이 잠든 사이에가 뒤늦게 텐센트 비디오에 입성하면서 올해 들어 중국 3대 OTT가 모두 한국 콘텐츠를 서비스하는 기록도 세우게 됐습니다. 지난 3월 아이치이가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를 업로드하면서 2016년 태양의 후예 이후 5년 만에 한국 콘텐츠 서비스를 재개했습니다. 또 다른 OTT 유쿠는 지난달 8일 송혜교 주연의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를 서비스했습니다. 이로써 그동안 우리나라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설치에 대한 보복으로 2017년부터 한한령에 따라 한국 콘텐츠를 필사적으로 막았던 중국 정부의 한국 홀대도 점점 잦아드는 분위기입니다.
이 같은 한국 콘텐츠의 해빙 모드는 연초부터 감지됐습니다. 올 1월 이영애 주연의 드라마 사임당 빛의 일기가 중국 동영상 플랫폼인 망고TV와 지방방송사 후난 오락TV에서 방송되며 물꼬를 텄습니다. 중국 Z세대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동영상 플랫폼 비리비리는 지난 3월 드라마 2년 황후의 남자와 또 오해영, 슬기로운 감방생활을 차례로 공식 서비스했습니다. 이 외에도 김비서가 왜 그럴까가 아이치에서 3월 26일부터 방영을 시작했고 이태원 클라스는 6후에 예고편이 올라와 조만간 공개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국내에선 오래전 방영된 드라마임에도 중국인들이 적극적으로 시청에 나서면서 중국 OTT들의 한국 드라마 판권 구입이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다음은 당신이 잠든 사이에를 시청한 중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보고 나서 종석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종석을 위해 이 드라마를 보러 왔고 결국 두 번째 주인공 남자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수지의 유일한 단발 드라마다. 왜 한국 TV 드라마를 많이 못 봐? 난 너무 화났어. 진짜 비주얼 쾌감이다. 이 드라마는 처음 나왔을 때 두 번 봤다가 더 보는 걸 잊고 있었다. 8년 동안 종석을 좋아했다. 나는 또 수지의 드라마를 모두 좋아했다. 이 드라마는 베테랑 한국 드라마. 좋아하는 배우이자 대본. 이 두 사람이 줄거리에 정말 잘 어울린다고 어떻게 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OST도 훌륭합니다. 지금까지 내 기억 속에 한국 드라마 넘버원. 여기 수지 얼굴도 최고로 꼽혀. 이것이 바로 한국 드라마다. 맙소사 몇 번을 봐도 수지와 종석의 미모는 미쳤다. 얼마나 아름다운 사랑이냐. 너무 좋아. 나는 이 드라마를 너무 좋아했다. 우탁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로 그의 연기력을 정말 좋아한다. 정말 너무 좋았던 드라마, 지루하지 않은 장면, 로맨스와 서스펜스의 완벽한 균형, 내가 가장 좋아하는 K드라마 중 하나. 스토리와 케미스트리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주인공과 보조 캐릭터 사이의 케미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OST도 최고이며 드라마 너무 몽환적이고 보기 좋습니다. 스킨십과 키스가 더 많이 보고 싶었지만 그런 면에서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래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나는 이것을 마침내 끝냈다. 세 명의 주연은 개별 캐릭터로서 훌륭하다. 이종석은 로맨스 스릴러의 제왕이고 당연히 그 반대는 모두 뛰어난 여배우들이다. 여기까지도 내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 나는 이것을 처음으로 다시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보기 시간입니다.
이 드라마는 솔직히 굉장하다. 도저히 멈출 수가 없어서 이틀 만에 본 것 같다. 확실히 볼 가치가 있습니다. 방금 완료했고 더 일찍 못 본 것을 후회합니다. 나는 이것을 사랑했다. 스릴러를 찾고 있었는데 내가 얻은 것은 살인 미스터리도 아닌 살인 장면이 몇 개 있는 로맨틱 코미디였습니다. 괜찮았어. 여전히 수지와 이종석의 화끈한 케미스트리는 끝나지 않는다. 이 드라마의 좋은 점 중 하나는 짜증나는 삼각관계가 없다는 것이다. 나는 단지 이 드라마를 좋아했다. 내가 본 최초의 한국 드라마 중 하나는 나를 K드라마에 푹 빠지게 했다. 이종석은 지구상에서 가장 귀여운 남자 중 한 명이다. 지금까지 K드라마에서 본 최고의 첫 에피소드, 몹시 놀라게 하는, 그 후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드라마 내내 그 퀄리티를 유지하기란 거의 불가능하다. 멋진 드라마, 로맨스를 찾는 모든 이들에게 이번 드라마는 조금 특별합니다. 로맨스 부분은 매우 가볍습니다. 즉 데이트에 중점을 두지 않습니다. 로맨스 드라마 어제 봤는데 별 문제 없이 제 랭킹 3위 안에 들었습니다. 케미스트리가 좋았고 로맨스는 훌륭한 스토리와 연기의 또 다른 부분입니다. 이와 같은 드라마를 더 보고 싶습니다. 이 드라마는 정말 최고 수준입니다. 찬란한 별 OST 때문에 다시 보기를 시작했다. 이런 내가 뽑은 한국 드라마 top5 대단해 우리 수지. 이 드라마 진짜 좋아. 겨울에 몇 번이고 다시 보기 했어. 이렇게 잘 만들어진 한국 드라마는 오랜만에 봐요. 저번에 피노키오와 마찬가지로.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중국에서 갑자기 한한령을 푸는 느낌입니다. 다시 한한령을 내린다 해도 한국 측에서 보면 이제 한류 시장의 다변화로 그다지 큰 타격은 없을 것으로 보이고 앞으로도 중국 시장에 의존하는 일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댓글에서 봤듯 한국 드라마를 그리워하는 중국 시청자들이 많은 것으로 보이고 자신들이 재미있어서 돈 주고 사서 보는 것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